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로 11절입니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로 11절. 다 같이 1절서부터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저녁 먹는 중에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을 으로 씻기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가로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의 하는 것은 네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후에 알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다 다는 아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한 번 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이 오늘 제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우리들에게 베푸시고 그 능력으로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천하 만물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조성하시고 때와 기한과 정확하게 맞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통치하시고 지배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신 후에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때 예수께서는 거룩한 하늘 성소에 자기가 대제사장이 되어 자기 피로 지성소에 들어가셨다라고 성경은 히브리서 9장 11절 12절을 통하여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올 일의 대제사장으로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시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고 말씀하셔서 자기 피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자기 피로 영원한 지성소, 영원한 것들을 이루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그렇게 됨으로 인하여 인류는 대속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의 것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대속함을 받았는데 이것을 믿는 사람은 구원받습니다. 이제는 아담의 죄 때문에 지옥 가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하다못해 김정은이라도 그 죄 때문에 지옥 가지는 않습니다. 무엇 때문에 지옥 가느냐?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겁니다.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겁니다. 무엇으로 구원받느냐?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앵무새처럼 구관조처럼 입으로만 나불나불거렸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의가 이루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고백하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의 깨끗한 삶이 곧 성결한 삶입니다. 그걸 성결이라고 표현합니다. 성결은 육체에 있는 동안에 계속되어져야 됩니다. 한꺼번에 지정이 진선미가 다 성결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과 같이 성결해져 가는 겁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하는 매 순간마다 성결한 시간입니다. 한번 따라왔습니다. 예수 피를 의지하는 순간마다 성결한 시간이다. 예수 피를 의지하는 순간마다 성결한 시간이에요. 성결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 피를 의지하는 것이 한 번이나 겠어요? 두 번이나 겠어요? 10번이나 했겠어요? 100번이나 했겠어요? 그래서 예수 피를 믿습니다. 예수 보혈을 믿습니다. 고백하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2절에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 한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성결한 것. 그 피가 성결케 하는 겁니다. 그 예수 피 없이는 성결함이 없어요. 자기 피로 제사장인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자기 피로 온전히 모든 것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속하시고 정결케 하신 그 피로 성결해지는 겁니다. 예수께서 단번에 깨끗게 하신 모든 것들은 예수 피로 말미암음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 성결해져야 됩니다. 예수 피를 의지하는 순간마다 성결하고 성결케 되는 것이 예수 피로만 이루어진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성결을 지키는 건 자기거든요. 예수 피를 의지하는 것도 자기지만 그 성결을 지키는 것도 자기입니다. 자기가 목욕하고 더러운 것 안 묻도록 만드는 것도 자기입니다. 목욕하는 것도 자기고 그 더러운 것이 안 묻도록 만드는 것도 자기입니다. 성결은 결국 육체가 있는 동안에 완성되지는 못합니다. 완성이란 없습니다. 성결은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완성되어져 나가는 겁니다. 매일과 같이 예수 피 의지해서 완성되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죄와 싸우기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합니다. 죄와 싸우다가, 쓴뿌리와 싸우다가, 옛사람과 싸우다가, 가시떨기와 싸우다가 찔릴 수 있고 베일 수 있고 상처 입을 수 있어요. 쓰러진 나를 붙들어 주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쓰러진 나를 붙들어 주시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시다. 믿습니까? 믿으시면 쓰러졌다고 넘어져 있고 좌절해 있고 울지 말고 예수여 나 좀 이끌어 주세요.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 당신이 주이시여던 나를 물 위로 걸어오게 하소서라고 했던 베드로가 물 위로 걷다가 풍랑과 물결과 바람을 보는 순간 빠져갑니다. 그리고 그는 즉시 외칩니다. 예수여 나 좀 살려주세요. 이것이 참 믿음입니다. 죄와 피 흘리게 싸우다가 쓰러질 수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상처 입을 수도 있고 고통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날 붙들어 주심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만 의지하는 겁니다. 더 의지하는 겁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라고 말씀하셔서 여기에 대속 대언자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대언하시는 대언자가 있다는 거예요. 넘어질 수 있어요. 일부러 넘어지지 말고요. 성결하다 하고 자신의 경건과 양심을 자랑하는 것은 성결하지 못한 자입니다. 예수의 보혈만이 항상 깨끗게 할 수 있고 그 말씀으로 깨끗한 것은 그 보혈의 능력입니다. 예수의 보혈을 믿습니다를 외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그 피가 나를 항상 깨끗하게 하고 그 피만이 나를 항상 거룩하게 하고 그 피가 나를 죄에서 사망에서 유혹과 미혹에서 음부의 세력에서 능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은 그 피 의지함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목사가 된 것도 집사가 된 것도 전도사가 된 것도 교사가 된 것도 권사 안수 집사가 된 것도 성도가 된 것도 예수의 피의 능력입니다. 내게 직분 주신 것은 예수의 피의 능력입니다. 선교사가 된 것도 예수의 피의 능력입니다. 지금 우리는 세상 일을 하지 않고 하늘 일을 하고 있어요. 직분 자체는 하늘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직분은 막중하고 과분하고 하늘 일을 맡겼으니, 육체의 하늘 일을 맡겼으니 버거웁니다. 선교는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가는 선교가 있고 또 후원하는 선교가 있어요.
가는 선교가 최고인 것처럼 보이지만 후원하는 자나 기도하는 자나 상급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선교지에 나가는 것을 후원하고 여러분들이 선교지에 나가는 것을 돕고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그 나가서 실제적으로 일하는 것과 같은 하나님의 보상과 상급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직분이라는 거예요. 직분. 하나님이 주신 직분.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주신 직분은 동일하다. 거룩하다. 그리고 보상하셔요. 여러분들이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하고 선교사를 위하여 헌금을 했다 치십시다. 그것은 선교사가 받아야 할 상급을 그대로 동일하게 주신다고 하시는 겁니다. 이를 지시하시고 감동하시는 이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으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거수일투족을 감찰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이 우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그의 일꾼 되게 하셔서 그 일을 맡겨주신 것도 권위와 권세를 주신 것도 그의 피로써 사신 교회, 자기 교회를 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12제자를 부르시고 은사를 나눠주심도 동일한 겁니다. 예수 피로 사신 그 권세, 예수 피의 그 능력, 예수 피의 그 이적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치 포도원 주인이 타국에 갈 적에 청지기들에게 그 모든 종들에게 그 포도원을 맡기는 것 같습니다. 양무리의 주인인 목동에게 주인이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양을 맡기고 목장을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주께서 자기 포도원과 양들을 맡기시는데 타인에게 안 맡깁니다. 자기 피로 산 자, 예수의 피로 산 자, 예수 피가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 예수의 말씀 있는 자, 성령이 있는 자에게 포도원과 양들을 맡긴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다른 타인에게 맡기지 아니하시고 오직 자기 피로 거룩해지고 그 피가 있는 자에게 맡기신다는 사실입니다. 양의 무리 또한 아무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피로 산 종들에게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세와 권위를 주어서 주께로부터 온 그 모든 권세, 권위를 주어서 양무리를 먹이고 치고 먹이라 하시며 말씀하시고 은혜 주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모든 권세가 주께로 왔습니다. 목사의 권세도, 집사의 권세도, 전도사의 안수집사와 그런 모든 성도의 권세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겁니다. 그 권세는 무엇으로 시작한다면 피로부터 시작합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나의 권세는 예수의 피로부터 시작한다. 다시 한번, 나의 권세는 예수의 피로부터 시작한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믿는 믿음이어야 됩니다. 예수의 권세, 피의 권세가 있다면 이제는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치시고 그 성령께서 하시려고 하시는 것들을 드러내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의 신령한 능력과 천사의 권세가 하나님이 그 피 뿌림에 있는 피 흘린 공로가 있는 자들을 천사들이 돕고 하늘의 권세들이 돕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일을 이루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에 모든 천사들은 불 잃은 영으로서 구원을 얻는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라고 말씀하셔서 예수의 피의 권세, 그 권세가 있는 자들에게, 그 피로 거룩해진 자들에게 하나님의 천사들이, 하늘에 있는 권세들이, 권능들이 돕는다고 성경은 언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회개할지라도 속죄의 피가 없으면 회개 아닙니다. 입으로만 막 쇼하듯, 연기자가 연기하듯 예수의 피 없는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우리의 회개는 참으로 유익한 회개요. 우리의 회개는 피를 의지하는 회개요. 우리는 그 피로 말미암아 거룩한 삶을 사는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무엇으로? 예수의 피로 죄를 씻어버리고 그 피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돕는 천사를 주시고 성령의 은사와 권세와 능력을 아울러 주셔서 그 피의 권세로 충만하게 하길 원하시는 겁니다. 진정으로 회개한다 하면서도 그 피가 없다면 그 사람 절망일 것입니다. 피의 권세는 오직 예수의 그 보혈을 믿고 의지하는 피의 권세부터 속죄의 그 능력, 그러니까 피를 의지할 때 속죄의 능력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할 때 속죄의 능력이 일어나고, 예수의 피를 의지할 때 쓴뿌리들이 녹아서 없어져 버리는 거고, 마치 잡초를 없앨 적에 뽑아버리는 것도 있고 잘라버리는 것도 있고 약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약으로 태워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의 피로 예수 이름으로 하는 건 마치 뭐가 같냐면 탈탈 뽑아서 뽑아서 탈탈탈 털어가지고 흙을 탈탈탈 털어서 그냥 길바닥에 턱 던져놓은 것 같아요. 완전히 뿌리까지 뽑아버리는 것 같은 겁니다. 예수의 권세는 관념적인 것 아닙니다. 아, 예수의 권세는 내가 죄를 안 졌으니까 예수의 권세가 내게 있지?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의 권세는 하나님의 권세요. 예수의 피의 권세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자체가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그 권세가 나에게 있어요. 예수 이름은 예수 피를 의지하는 나에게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내 영혼에 충만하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 된 교회에 여러 지체인 성도들을 두셨습니다. 그것을 주신 이유는 그것을 예수의 권세를 나누어 주어서 각각 예수의 권세에 따라, 예수의 피 권세에 따라, 예수의 피의 능력 따라 이적과 표적이 있어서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섬기고 지탱하고 세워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모두 아들에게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들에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들의 속에 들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피 안에 들어 있어야 되고, 그 말씀 안에 들어 있어야 되고, 그 생명 안에 들어 있을 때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가 내 권세가 되는 겁니다. 요즘에 많은 사람들은 문 열고 예수님이 문 두들기는 그 문 두들기는 소리는 듣긴 들어도 당신이 복 주신다며요. 복 주세요. 복만 주시고 가세요. 이 문제만 해결해 주고 가세요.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마치 문제 해결사처럼, 뭐나 팔아주는 자처럼 그렇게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예수에게 주셨다라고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말씀을 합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권세가 예수 안에 있는 내게도 그 권세가 있어서 그 권세로 인하여 자유를 누리고 자유해방탕감을 누리고 예수 안에서 예수의 권세를 내 권세로 여기서 이 세상 살아갈 때도 예수의 권세로 당당하게 가슴을 펴고 예수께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선포하신 그 선포 안에 내가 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권세는, 하나님의 권세는 세상에서 자기 일을 하는 성도들에게, 하늘 일 하는 성도들에게, 신령한 일 하는 성도들에게 주신 것이요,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그런 일들을 위하여 주는 것은 아닙니다. 신령한 일을 하니까 이 땅의 일들도 잘 되는 거예요. 그렇게 봐야 되는데 반대로 뒤집어서 그런 모습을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도는 당연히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능력과 이적과 표적이 있기를 원해요. 진정으로 바라만 봐도 만지기만 해도 귀신이 소리 지르고 떠나고, 병든 자에서 병에서 놓임을 받기를 원하고, 쓴뿌리들이 녹아서 없어지기를 원하고, 그런 것들이, 그런 권세와 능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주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말에 있지 아니고 능력이 있음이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그 교회의 권위는 무엇일까요? 거룩하게 해서 막 강대상 높게 하고 크게 만들고 목소리 큰 낮춰 깔아가지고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는 것이 권위일까요? 기독교의 권위는 예수 피와 능력과 성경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교회의 권위는 예수의 피와 성령과 성경에 있다. 여러분들 다른 거 다 잊어버리셔도 이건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교회의 권위가 뭐냐? 기독교회의 권위가 뭐냐? 예수의 피와 성령과 말씀에, 성경 말씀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는 하늘에 올라가셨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피와 성령과 성경은 교회에다 주셨어요. 교회에 다른 걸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의 피와 성령과 성경 말씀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내 것이 되어야 돼요. 예수의 피와 성경과 성령이 내 것이다. 이것이 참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예수의 피가 내 안에 있으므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하심이 보증과 증거가 하나님의 말씀이 보증하시고 증거하신다는 뜻입니다. 교회에 주셨어요. 여러분과 나에게 주신 겁니다. 받아 누리셔야 됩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여전히 미래에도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예수의 피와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이 세 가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변하지 않습니다. 하늘의 능력이 무엇이냐? 예수의 피와 성경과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하늘의 능력을 예수 이름에 두셨어요. 예수 이름에. 예수 이름 안에 한번 따라하시면 예수 이름 안에 예수의 피와 성령과 성경 말씀이 들어있다. 예수 이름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 안에. 누구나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만들었고 누구나 하늘이든 땅 아래든 땅 위든 그 누구든 상관하지 않고 예수 이름에 무릎 꿇게 하시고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면 그의 보혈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도 그 보혈의 능력을 믿지 않는다면 권세가 없어요. 종교인이죠. 성령을 안다 하면서 예수 피를 부정하면 성령은 그와 상관없는 자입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으면서도 또 요즘엔 필사를 합니다. 필사를 하실지라도 예수 피를 의지하지 않는다면 성경에 있는 능력과 이적과 표적은 성경 것입니다. 여러분 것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면 그 보혈의 능력을 믿는 것이요, 성령을 안다면서 예수 피를 믿고 의지하는 것이요, 성경을 열심히 읽고 쓰면서 예수 보혈을 의지하며 그 능력과 이적을 내 것으로 삼는 자가 참 복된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피 흘리신 것은 이 세상에 일어난 어떤 사건보다 큰 일입니다. 하나님이 피를 흘렸는데, 하나님이 나의 죄, 인간, 진짜 방구나 붕붕 껴대고 그 드림이나 그 해대는 인간, 동물적인 인간을 위하여 살찌고 피 흘리셨다라고 하는 그것이 가장 큰 사건입니다. 원자폭탄이 떨어졌습니다. 뭐가 떨어졌습니다. 전쟁이 났습니다. 누가 죽었습니다. 어떻습니다. 저떻습니다. 그것보다 더 크고 더 소중하고 귀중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피 흘리셨습니다. 그 피가 내일 사하시고, 그 피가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그 피가 나를 신령케 하시고, 그 피가 나를 하나님 앞에 이끌어주는 생명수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모든 담들을 허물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가장 큰 사건이에요. 이 세상의 어떤 사건보다, 출애굽 사건보다 더 큰 사건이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신 거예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십니다. 지금 우리는 그 피를 증거하고 의지하는 이유는 그 피가 하나님의 아들의 피요 하나님의 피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걸 믿고 의지하라는 게 아니라 그 피가 하나님의 아들의 피요 하나님의 피기에 믿고 의지하고 그 피를 하나님의 피기에 죽은 내 영혼이 살아나 영생의 소망, 내세의 소망, 내세의 환희가 넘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이것을 자축하시려고 안식일을 정하셨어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7일째 쉬시니라. 그것이 뭐냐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에 대한 자축이에요. 자축. 자, 내가 저 어저께 누구하고 통화하면서 그랬어요. 대단해요. 내가 이런 일을 다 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막 깔깔대고 웃더라고요. 그 사람은 쉬운 거지만 내게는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 스스로를 칭찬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이후에 자축하시는 것이 안식일을 정하시고 영원한 영광, 그걸 받으셨어요. 그 안식일은 하나님이 쉬심으로 우리 또한 그때 쉼을 얻고 우리 또한 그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와 같은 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 하셨는가, 세상 사람이 뭐라 했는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뭐라 하셨는가? 하나님이 나보고 뭐라 하시는가? 모든 수준을 걷다 맞춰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피를 아들을 통해서 세상에 뿌리시고 이를 자축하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피를 그 아들을 통해서 세상에 뿌리시고 자축하신 게 뭐냐면 교회를 세우셨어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는 하나님의 피로 세우신 교회, 하나님의 피로 선포된 교회, 하나님의 피가 철철 넘치는 교회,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현존하시고 약동하시고 움직이시는 교회. 그것이 뭐냐면 예수의 피로 세운 교회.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자축하시는 것이 안식일에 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영광 받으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피를 아들을 통하여 흘리시고 이것을 자축하신 것이 뭐냐면 교회를 세우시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셔서 천국의 이론이다. 물질계에 천국의 이론이 있다는 건 이건 이적입니다. 영계가 물질계에 있다는 건 이건 이적입니다. 불가능한 걸 하나님이 자축하신 거예요. 그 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따라하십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다. 한 번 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다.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욱더 공고해져야 돼요. 튼튼해져야 돼요. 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기념하는 날, 주의 날, 영광 받으시는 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리신 하나님의 피를 기념하는 날이요, 교회는 주의 영광만이 충만한 것이 교회입니다. 그 영광으로 죽은 자가 살고, 그 영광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그 영광으로 소경을 보게 하고, 그 영광으로 앉은뱅이가 뛰게 만들고, 그 영광으로 귀신들이 더 이상 숨지 못하고 발악하고 따라가게 만들고, 그 영광으로 내 속에 들인 쓴뿌리들, 옛사람들, 미움들, 증오들, 고통들, 괴로움들 다 떨어버리게 만드시고 승리케 하셨어요. 어둠의 영들이 도무지 숨기지 못하고 숨지 못하고 이러한 능력과 이적과 표적을 예수 이름, 예수 피에 두셨다는 사실. 성도여, 성도는 하늘의 권세가 있는 자입니다. 예수의 피의 권세가 있는 자입니다. 성도는 예수의 생명, 곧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자가 성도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성령이 증거하세요. 그리고 보증하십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은혜와 영원한 능력으로 역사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보혈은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탄성을 지르는 겁니다. 천사들이 어떻게 탄성을 지르는지 아십니까? 저 민물을 위하여, 인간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피를 흘려 그리고 영광을 돌리는 영광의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권세가 예수 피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이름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말씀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능력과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보혈, 이것을 거저로 주셨어요. 거저로. 내 거 삼으셨어요. 나에게 주셨다고요. 내 육체 안에 있는 내 영혼에 부어주셨다고요. 예수 보혈 의지하라고, 예수 생명 의지하라고, 예수 말씀 의지하라고, 예수 이름 의지하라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여러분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보혈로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탄성을 터뜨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권세를 받은 인간들을 흠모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예수의 보혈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내 평생 예수 보혈 의지하리라. 한 번 더, 내 평생 예수 보혈 의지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명령에 순종하고 예수 피와 예수 생명에 충만한 우리 성도들 줄 믿습니다. 주 예수여 부르고 예수 보혈 평생 의지하오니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순복하오니 내게 역사해달라고 주 예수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 예수여!